형사사건에서는 좀 안타깝게도 상대방한테 변호사 비용 등을 청구할 수 있는 근거 규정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건 어렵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자, 오늘 김태연 변호사님 두 번째 인터뷰 시간 가져볼 텐데요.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제가 2018년 8월 11일에 악플러 페미들 10명가량 고소했다고 영상 올렸었는데요. 정배우 몰카 사진, 뭐 욕설 댓글, 뭐 비하 요런 댓글이 한 있어가지고 한 10명 정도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그때 당시 결과 나오면 공지 영상을 찍는다고 약속을 했었거든요. 저는 로이안이 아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러 이렇게 김태연 변호사님을 다시 찾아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배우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허슬캐슬의 지원을 받았는데 게임이 재밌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고 다운로드를 많이 해주시면 채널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다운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배우가 새롭게 추천하는 개꿀잼 인싸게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허슬캐슬인데요. 일단 한번 해보세요. 이 게임 노잼이잖아요? 나 유튜브 잡을게요. 중세시대 왕이 되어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화살 캐슬! 왕으로 뭐하는 게임이냐고요? 왕이면 왕국, 당연히 성을 확장시켜야겠죠? 확장시켜서 다른 게이머들의 요새를 공격하고 다른 게이머들의 군대를 눌러버리는 재미입니다. 성을 발전시키기 위해 그들의 자원도 착취할 수 있습니다. 성 안에 새로운 부지를 세우고 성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고 지려버리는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고요? 궁수, 탱커, 메이지, 요리사는 기본이고 목수와 연금술사까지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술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허슬캐슬은 매혹적인 이야기를 지니고 있죠. 악당 아비스 왕을 쓰러뜨리기 위해 오크와 자이언트, 해골, 그리고 드래곤과 전투를 해야 됩니다. 벌써 무섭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채로운 성과 스토리, 캐릭터가 착용한 장비의 이 세세함과 디테일을 보세요. 와, 레버버마. 어려워서 못하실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정배우 클랜을 찾아서 정배우 클랜에 가입하시고 저와 함께 게임을 즐겨보세요. 허슬캐슬을 아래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해보세요. 닉네임을 입력하면 초보자를 위한 250 다이아몬드와 3500 골드의 특별 보너스 혜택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정배우와 함께 즐겨보시죠. 화살 캐슬! 이 게임 재미없잖아요? 나 유튜브 쳐볼게요. 다음 카페 메갈들이랑 뭐 워마드 회원들 이렇게 해서 몇 명 고소를 했고 기간은 뭐 얼마나 걸렸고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정배우 씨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고소를 하시겠다고 했던 리스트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네. 네네.
저희가 그 중에서 절반 이상을 일단 걸렀고, 그 이유는 정배우 씨 같이 유명하신 분들에 대해서 욕설을 쓰시는 분들이 자기 신분을 드러내고 쓰는 경우가 거의 없다 보니까 그 사이트도 좀 그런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 찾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분들은 다 걸렀고, 정배우 씨가 꼭 이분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해서 한 10명 정도 고소를 진행을 했었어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희가 추리고 추려서 진행을 했지만 한 절반 정도는 그중에서 못 찾았어요. 탈퇴를 한다거나 우회 IP를 사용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고, 나머지 찾은 분들 중에 한 명은 이제 실제로 처벌을 받아서 기소유예로 지금 처분이 내려졌어요.
예.
나머지 3명은 욕설이나 그 내용이 정배우 씨를 향한 것이라는 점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인정이 되지 않았어요. 네, 그분들은 결국에는 이제 찾기는 했지만 죄 성립은 되지 않았어요. 네.
아, 그냥 끝난? 아, 그렇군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인지도가 높으시고 이제 관심 많이 가지신 분들은 그만큼 악성 댓글을 다는 팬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 교묘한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셔가지고 전략적으로 글을 쓰시다 보니 못 찾는 경우가 많고, 그 연예인분들이나 방송인분들이 그래도 고소를 진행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
확 물갈이를 한다고 보통 말씀하시던데 조금 많이 줄어들거든요.
아, 네.
확실히 고소를 진행하면. 그리고 이제 보통 방송하시는 분들은 나 고소했다라고 항상 알리잖아요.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 통해서.
그죠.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댓글의 수가 줄어서, 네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거 맞죠.
네.
경고 같은 느낌으로.
네네, 그렇죠. 네.
요새 정배우 이메일로 양예원과 이동민한테 고소받아서 좀 도움을 달라, 조언해달라, 아니면 김태연 변호사님한테 물어보고 전달 좀 해달라. 진짜 한 몇십 명 되는 것 같은데 좀 고소를 많이 했나 봐요. 어떻게 조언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
사실 제가 그 글을 보지 않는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답변해드리기가 어려워요. 심한 욕설을 쓴다거나 그 양이 많으신 분들은 사실 조사를 진행하시면 보통 이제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으신데 약간 애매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서 실제로 요새 진행 사건인데 인성이 싸가지가 없네라는 글을 쓰신 분이, 그것만 쓴 건 아니고 다른 글도 쓰셨는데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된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그게 최근에 저희 사무실 불기소, 그러니까 혐의 없음 증거불충분 받았거든요. 그러니 인성이 싸가지가 없다라는 표현이 모욕적으로 들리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불기소 처분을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판단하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일단은 상담을 받으셔서 그 내용이 유죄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합의를 진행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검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글을 보여주셔야 제가 구체적인 답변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경험이 많으신 변호사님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네.
뭐 예를 들면 김태연 변호사님이겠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특히나 배우이시거나 아니면 뭐 연예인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양예원 씨처럼 연예인은 아니지만 공인의 위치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분의 특성을 좀 고려를 해요. 자초한 위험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고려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상대방들이 비난을 하더라도 그 정도 감수해야 된다라는 이제 결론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진술을 인정하시되 그 제반 사정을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러한 뭐 욕설이든 표현에 이르게 된 경위를 설득력 있게 좀 말씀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변호사님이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프리카 TV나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한국 기업이라서 고소가 쉽고, 뭐 워마드 아니면 구글, 유튜브 댓글 이런 거죠.
음.
요런 외국 기업 사이트는 뭐 신원 찾기도 힘들고 외국은 모욕죄라는 뭐 제명이 없다, 요런 썰이 많거든요. 요런 것 때문에 뭐 유튜브 댓글로 사람들이 욕을 더 쉽게 하는 것 같아요. 좀 맞는 썰인가요?
네네. 그런 건 어느 정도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것 같고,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이제 글로벌 SNS 업체 같은 경우나 아니면 해외 서버를 둔 회사들은 국내 수사기관이 정보를 요청했을 때 그거에 협조할 의무 자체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 회사 입장이랑 다르기 때문에 수사 협조가 안 돼서 글을 게재하신 분을 찾기가 사실 힘든 게 맞고, 그렇다고 해서 뭐 거기에 썼다고 무조건 뭐 고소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 한국 사이트에 글을 쓰면 무조건 찾는다거나 그거는 뭐 잘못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양예원한테 고소당한 게 이것도 반년이 넘은 것 같은데 결과가 아직도 안 나와서 말씀을 못 드리고 있거든요. 이환 빛나는 무혐의 종결로 결과가 나왔는데 양예원은 아직 검찰 송치 전 단계고 아직 경찰 단계. 그러면 아직 경찰 단계이긴 하지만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양예원 사건 짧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환 씨로부터 고소당한 건이랑 같이 양예원 씨가 고소한 건도 그 문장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저희가 면밀하게 분석하고 그에 대응이 필요해요.
네.
그리고 실제로 양예원 씨가 고소한 건도 혐의 사실이 20개 정도. 적지 않아요.
아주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굉장히 많은 거예요. 네. 고소장을 더 적게 제출하시긴 하셨지만 혐의사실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방어할 내용이 많고, 저희가 이미 의견서가 50페이지 넘게 나갔어요. 이미 나갔고 경찰 단계에 있는데 혐의 사실도 많고 수사기관 사정도 있고 그래서 좀 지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올해 가기 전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양예원 사건 관련 영상을 한 두세 개 정도 올린 것 같은데 어떻게 20개가 됐나요?
양예원 씨 건 같은 경우는 거기서 그 내용 안에서 가능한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좀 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컨텐츠는 적지만 그렇게 하신 것 같고, 사실 조금 이환 씨 건보다 좀 더 어려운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방어는 하고 있고, 저희도 이제 결과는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마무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마무리 단계네요.
네. 네, 네.
네, 오늘 그러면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요. 뭐 궁금하신 질문들이나 뭐 그런 것들 해주시면은 제가 전달 좀 해서 다음 인터뷰 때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